오늘은 너무 무서워, 무서워. 깜. 아, 귀신 나타나! 막아야 돼, 막아! 무대 타마? 또 왜? 아! 무대 타마. 왜 무대 타마? 이거 엘리베이터 타야 되고, 타마 엘리베이터. 계단, 엘리베이터 안 가고 계단으로. 계단 귀신, 아, 계단 귀신이고 대타마. 흰자가 얌전인가, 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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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자. 응? 앉아서 가서, 엘리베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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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엘리베이터 귀신. 엘리베이터 귀신은, 아! 막아! 엘리베이터 귀신은 흉통, 야! 조용히 했어. 아니, 그만. 아! 가만히, 가만히. 어우, 좋아. 으, 좋아. 우리는 가만히 쉬자고. 이거, 이게 뭐야, 너무. 아! 물이 신나! 물이 신났어! 진짜. 그때 짐 귀신도 있냐? 짐? 아, 저 똥마요. 응. 노란 휴지 줄까? 흰 휴지 줄까? 약간 휴지 줄까? 흰 휴지, 흰 휴지 사고 가야지. 여기 흰 휴지, 잠깐, 어떡해. 어허! X는 화면 흰자가 보이면 돼. 영화 안 배울까? 잠깐. 잠깐만. 대타만 계단 귀신은 흰자 먹으면 돼. 이거 먹어봐. 응, 응, 응. 흰자는, 엘리베이터 귀신은 혼자 하시면 돼. 다. 응, 좋군. 야, 얘는 그냥 가방을 계속 부시면 돼. 다. 거기 친구들! 귀신 나올 때도 이렇게 내 얍정대로 하면 된다고? 그럼 안녕! 친구들, 오늘 일찍 끝났지만, 그래도, 우리는 한국인이니까, 그리고 또 한국인이긴 하지만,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 마음 귀신 나올 때도 마음 먹으면 살 수 있다고. 그럼 안녕. 일찍 끝났지만 미안해요.